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좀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음, 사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뭘 작성하는 건 아니고요. 예, 임차 목적물 그의 화재가 난 사건인데, 요 그 임차 목적물에 이제 화재가 발생을 해가지고 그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이제 화재 보험금, 그다음에 임대인은 원상복구 분쟁으로 소송을 했던 사건이에요. 에, 원고 그 임차인 주장하는 요지는 그 화재가 나- 발생을 해가지고 이 화재 보험금에 대해서 합의를 했다. 그리고 보증금을 아직 미반환했다. 보증금을 주지 않았다. 이제 가게를 뺐는데 그 화재 건물 공사비도 주기로 약정을 했다. 이런 주장이고, 이제 피고 그 임대인 주장 요지는 화재보험금 합의 사실을 부인하는 거예요. 화재보험금을 주기로 했다, 합의했다. 원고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피고는 합의 사실 부인하고, 그 다음에 이 화재 건물 공사비 주기로 약정한 사실도 부인하고, 이런 이제 이런 사실 부인하면서 원상복구 비용을 달라. 그 이제 임차하면서 부동산을 임차하면서 그 임차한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그 리모델링하고 막 이렇게 한 거 가지고 공사한 거 이거 원상복구를 내가 했으니까, 임대인이 했으니까 그거 비용을 달라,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사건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원고가 이제 소를 제기를 합니다. 그래서 피고는 원고에게 천이십구만 이천팔백팔 원 및 이에 대하여 소장 부분 송달 다음 날부터 다, 감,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 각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. 소송 비용은 피고 부담으로 한다. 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. 예, 이렇게 화재보험금 등 청구 소제기를 하고요. 어, 내용 증명을 미리 발생을 해놨는데 이 수리비용하고 보증금 손해배상 책임 전적으로 임대인한테 있으니까, 예, 화재보험금 주기로 약정한 거 육백이십구만 이천팔백팔 원, 네, 보증금 남은 거, 임대보증금 남은 거 합계해서 천만 원, 예, 상당을 달라고 이제 내용증명도 보낸 자료를 소장에 첨부를 합니다. 네, 피고는 이제 이 소장을 받아보고서, 피고는 이제 임대인이죠. 이 소장을 받아보고서, 아, 이게 원고 청구 기각한다. 소송비용 원고 부담으로 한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. 이렇게 하고서 이제 자기는 돈을 못 주겠다. 이렇게 해서 답변서를 제출을 하죠. 피고는요.
에, 피고가 이제 이 자기가 오히려 받을 거가 있다면서 반소를 또 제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원상복구 비용이 많이 들었으니까 그 돈 내놔라 해가지고, 예, 반소 피고는 반소 원고에게 이천사백팔십만 원과 이에 대하여 반소장 부본 송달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의 비율로 계산된 돈을 지급하라, 이렇게 반소 청구 취지를 해서, 예, 반소를 제기를 합니다. 그 원고도 이제 사건을 보니까 금액이 조금 자기들 계산이 좀 틀려졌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생각보다 이 돈이 늘어, 늘어났어요. 그래서 확장, 청구 취지를 확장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천칠백팔십일만 원을 이 사건 청구 취지 변경 신청서 부본 송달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라고 청구 취지를 변경을 합니다. 이제 피고 입장에서는 원고한테 목적물을 인도를 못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 인도 결정적 증거가 나와, 나오게 돼요. 그래서 그 피고가 원고, 그러니까 원고, 그 원고 임차인이 목적물 인도를 주장을 했는데 피고 임대인이 목적물 인도 사실을 부인을 했고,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임차인이 피고에게 열쇠는 우편함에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를 보낸 게 예, 확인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목적물 인도 사실이 확인이 되죠. 그 피고가 이제 반소 청구를 또 자기는 이제 어, 그 공사비가 더 있다 그러면서 또 반소 청구 취지를 또 변경을 해요. 그래서 공사대금, 공사대금이 더 있다 그러면서 그 원상복구 비용으로 돈이 더 들었다 그러면서 이천칠백구십삼만 팔천 원으로 반소 청구 취지를 또 증액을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판결이 나오죠. 이제 일 심 판결은 원고 일부 승소로 육백구십일만 오천칠십오 원이 인정이 되고요. 예. 그 다음에 그 임대인인 피고의 반소 청구는 기각됩니다. 예. 그 일 심 판결 요지는 이제 그 화재로 인해 가지고 임대차 건물이 훼손되고, 예, 원고와 피고 사이의 건물 수리 부분 수리까지 하고 대신 피고가 지급받게 되는 건물 부분에 대한 보험금 합계, 이거를 원고에게 지급하기로 약정한 사실을 인정합니다. 일 심 법원에서요. 근데 이제 그 약정금 중에서 이제 그 삼백삼십칠만 칠천칠백삼십삼 원을 인정한 요 사실만 인정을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배척을 해서, 예, 그 일 심 판결을 하게 됩니다. 그 원피고가 모두 항소를 하고요. 예, 그래서 자기 패소 부분 취소하고 패소 부분 뺀 나머지 금액을 다시 이제 지급해 달라고, 예, 항소 취지를 작성을 해서 항소를 하게 됩니다. 하지만은 이제 이 심에서는 이 양측 그 원고의 항소는 인정을 해주고요. 일 심 판결의 본소에 관한 부분 중 아래에서 지금을 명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피고 패소 부분을 취소하고 그 취소 부분에 해당하는 원고의 본소 청구를 기각한다 해서 피고는 임대인이죠. 원고에게 백팔십만 원을 추가로 더 판결해 줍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소송이 종결이 됩니다. 그 원상복구를 해달라고 하는 임대인 그 피고의 주장은 모두 예, 기각돼서 사건이 종결이 됩니다. 그래서 항소심 판결에 승복을 하고 피고, 원고 모두 상고 포기를 하고 사건이 종결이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네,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